요번 주에는 몬스터헌터를 하려고요. 몬린이. 오늘 드디어 오늘 처음으로 몬헌을 해보려고요. 처음으로 최초. 오늘 방송 최초 몬헌입니다. 지금까지 몬헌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오늘 처음으로 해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몬헌 1일차. 저 몬헌 본캐랑 고양이랑 러블리하게 카와이하게 귀엽게 꾸며볼게요. 고양이, 나 진짜 고양이, 몬헌 고양이 너무 키워보고 싶었어요. 몬헌 고양이 진짜 너무 이쁘잖아요. 너무 얼른 해보고 싶다. 얼른 해보고 싶다. 으다, 으다. 몬헌 고양이. 들려요 이제? 잘 들려요 여러분? 그래서 게임 시작할게요. 드디어 몬스터 헌터의 세계로 이름 알려줄게요. 귀요미 수지예요. 뭐야 왜 남캐야? 남캐 필요 없어. 남캐 꺼져. 그 다음에 일단은 프리셋에서 예쁜 얼굴을 하나 고르고요. 어떻게 골라? 여자. 어떻게 골라? 안 골라, 골라줬어. 아, 이게 랜덤 안 되나? 일단은 얼굴을, 아니요. 얼굴의 윤곽 타입을 고를 수 있다고. 아, 이걸 먼저 F를 눌러 선택을 해야 돼 또. 보자. 얼굴. 얼굴이 예쁜 게 없네요. 얘가 좀 나은가? 예쁜 얼굴이 없어요. 망했어요. 그 내가 몬헌에 무엇을 말한 것이야. 예쁜 얼굴이 없어요. 그나마 1번이 제일 나아. 그래, 1번, 일단 1번 얼굴 결정. 결정. 그래, 이것이야. 다음에, EQ로 바꿔요. 오케이 했어요. <laughs> 남캐 꺼져라니 세상에. 아니, 저 게임하면서 남캐를 해본 적이 없어요. 나는 남캐는 안 해요. 다음에 얼굴형 골랐고요. 피부를 골라볼게요. 피부는 저 뽀샤시한 피부를 좋아하죠. 현실 세계의 수지는 피부가 매우 까맣기 때문에 게임 할 때만이라도 뽀샤시해야지. 주름 깊이? 주름 필요 없어요. 주름은 필요하지 않아요. <laughs> 주름의 양 필요 없어요. 주름 따위 필요 없다. 오케이. <laughs> 다음에 피부 골랐고 머리카락. 머리카락 뭐 이쁜 게 있나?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laughs> 뭐 고를 게 있나? 다 똑같은 머리카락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머리카락. 2. 오, 힘의 머리도 있다. 오, 이상해. 오, 양갈래 머리가 있어요. 아, 진짜 없다. 진짜 없다. 어쩌면 좋아. 고를 게 하나도 없네. 이거 약간 그거 같지 않나? 그 있잖아. 그 옛날에 학교 있잖아. 학교 그 발레복 입고 나오는 웹툰 있잖아요. 선생님이. 그 머리 같지 않아요? 뭔지 알레나 님들? 그 왜 네이버 웹툰 중에 그 머리 까진 대머리 선생님이 발레복 입고 나오는 만화 있잖아요. 그 머리 같은데 이거? 어, 맞아. 웃으면 안 되는 개그 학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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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와, 머리가 진짜 없다. 망했다. 캐릭터 예쁘게 만들어야지 이랬는데 예쁘게 만들 수가 없어요. 대머리 할까? 아니, 시작부터 이렇게 맥히다니. 그나마 이게 제일 노멀하다, 그쵸? 좋아요. 결정했어요. 결정이 안 돼. 다음에 눈썹. 눈썹은요? 예, 순한 순딩순딩하게. 이거 뭐 캐릭터 만들다 날 다 새겠는데요? 웃지 않는 개그반. 맞아요, 맞아요. <laughs> 입술이 한 방 맞은 것 같은. 이게 프리셋 눈썹이라서. 근데 이렇게 불쌍해 보이는 눈썹은 할 수 없어. 좀 노멀한 거 없니? 왜 이렇게 눈썹이 이렇게 극과 극이야? 5번 눈썹 할게요. 미간 타입? 뭐 미간도 골라? 미간도 그냥 무난하게 5번 할게요. 5번. 아니 뭐 이렇게 쓸데없이 디테일해? 5번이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결정. 결정. 그다음에 여러분 입도 바꿀게요. 머리 컬러도 바꿀 수 있어. 일단 입을 좀 해결해 볼게요. 입을 좀. 와, 진짜 어떡하면 좋냐. <laughs> 와, 진짜 어떡하면 좋냐. 이게 예쁘게 만드는 게 정말 어려운 게임이었구나. 이게 뭐야? 합주기가 됩시다. 합! <laughs> 아, 이게 뭐야? 어떡하면 좋아? 망저는 진짜 캐릭터 예쁜 거예요.
이런 거밖에 없어? 아니, 몬헌 영상으로 봤을 때 그래도 남캐는 좀 사람답게 생겼던데 여캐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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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네요.
하나뿐인 러블리 하트쿠님 감사해요.
아, 쿤님 어서오세요. 쿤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러블리 쿤님 125번째 팬클럽 감사합니다. 쿤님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캐릭터 코마에 푹 빠져갖고 쿤님 인사를 못 봤어요. 쿤님 안녕. 자, 일단 이렇게 할게요. 일단 여기까지 완성. 아니, 아가씨? 저요? 저요? 아, 러블리 설마 닌쿠님이세요?
러블리 하트쿠님 추천 너무 감사해요.
설마 러블리 닌쿠님이신가요? 네, 다시 보기를 보는데 왜요? 왜요? 수염하지 않을 거예요, 저는. 코. 띠용빔 띠용. 어떻게 알았지? 띠용. <laughs> 아니, 좀 웃으라고, 웃으시라고. 네, 그렇게 넣었습니다. 쿤님이 닌쿠님 맞으세요? 아니면 처음 오시는 분인가? 코가 정말 그냥 무조건 1번 하면 되겠는데요? 띠용빙 띠용. <laughs> 우리 아가씨 얼굴 이렇게 완전 속상한데. 아, 닌쿠님 맞으신 것 같은데? 나한테 아가씨라고 하는 건 닌쿠님밖에 없어. 음료수 먹다 뿜었음. 아, 닌쿠님 맞죠? 그쵸? 거봐, 나한테 아가씨라고 하는 건 닌쿠님밖에 없어. <laughs> 아니, 음료수 먹다 뿜었어요. 닌쿠님의 음료수를 책임지지 않습니다. <laughs> 어쩌면 좋아. 음료수 뿜어서 어떡해요? 컴퓨터는 무사한가요? 자, 좀 사람답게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이게 몬헌이 예쁜 캐릭터를 만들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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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게임이었군요. 속눈썹은 길게 해야죠. 길어야지. 뭐야? 완전 무서워. 완전 무서워. 꿈에 나올까봐 두려운 얼굴이 됐어. <laughs> 아, 예쁜 사진들 나오길래 맘 놓고 음료수 먹고 있었는데 마지막에 뛰어가니까 닌코님 음료 푸아! 푸아. <laughs> 되게 평범한, <laughs> 아니 평범하게 이쁜 척 이쁜 척 이쁜 척 하는 사진 나와갖고, 아 뭐야 이거 지가 만든 영상이라고 이쁜 척, 이쁜 척 엄청 하는구만. 그러면서 그냥 음료수 홀짝홀짝 마시는데 띠용. <laughs> 아, 닌코님 어떡해. 음료수 <laughs> 진짜 뿜으셨어요? 진짜? 웃자고 하는 소리 아니고 진짜요?
너무 궁금하다, 닝쿠님. 아니, 눈이 정상적인 게 하나도 없어. 땡그랗게 부릅뜬 눈이나 아니면은 그냥 약간 개슴츠레한 눈이나 이런 거밖에 없어요. 고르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너무나 무서운 거. 눈이 없어요. 사람다운 눈이 없어요. 그나마 이게 좀 나은가? 9번 눈이 그나마 좀 나은가? 눈이 어쩜 이렇게 사람다운 눈이 없을까? 그나마 9번이 좀 나은 것 같아요. 어쩜 이렇게 사람다운 눈이 <laughs> 하나도 없지? 미치겠네. <laughs> 색상 편지 있다. 눈은요 그냥 까만 눈이 짱이죠. 어쩌면 좋아. 눈 뭐 할 게 없어. 띠용 퓨쇼. <laughs> 아니 근데 그거 완전히 100% 혼자 한 건 아니고 약간 약간 도움을 좀 받긴 했어요. 완전 저 혼자만의 실력으로 그렇게 할 수 없고 여기저기서 조언도 받고 좀 많이 그렇게 했어요. 저 100% 저 혼자의 실력으로는 그렇게 잘할 수가 없어요. 눈은 그냥 검은색 할게. 약간 그냥 약간 회색 눈 해야겠다. 방금 진 거 졸라리 <laughs> 못생겼다. 아니 백곰님은 맨날 못생겼대. 뭘 할 게 없어? 아니 이렇게 캐릭터 예쁘게 꾸미는 게 힘든 게임이었군요. 어쨌든 입도 했고요. 일단 결정했고요. 뭐지 이 얼굴은? <laughs> 프리셋이 훨씬 이쁜 것 같은데? 어? 프리셋 완전 이쁜 거 있어. 이거 해야겠다. 오, 이뻐 이뻐. 결정. <laughs> 다 필요 없어. 오, 프리셋 짱 이쁨. 머리 모양만 바꿔야겠다. <laughs> 안 되겠다. 도저히 내가 꾸밀 수 없어요. <laughs> 도저히 망했어. 이거 완전 귀여워. 미소년 같아. 완전 이뻐. 그래, 역시 여러분 프리셋이 짱이에요. 여러분 고민하지 마세요. 몬헌은요 코마를 할 수가 없는 게임이에요. 이거는 프리셋을 하세요, 여러분. 강추합니다. 프리셋 짱. 앙시엘팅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여기서 머리 모양 그냥 골라야겠다. 근데 아마 게임 들어가면 나처럼 고른 사람도 되게 많을 것 같은데? <laughs> 막 코마 하다가 아이 다 때려쳐 이러고. 진짜 어려운 게임이다.
나 몬헌 시작하면 진짜 캐릭터 예쁘게 꾸며서 해야지 이랬는데 다 필요 없어요. <laughs> 색상도 편집이 되네? 아까 누가 색상 편집 된다 하셨었어. 맞아. 색상도 됐어. 그냥 처음에 레몬색 머리 할게요. 완전 귀엽죠? 이렇게 할게요. 더 이상 안 돼. 이쁨을 버리세요. 이쁨을 버리세요. 맞아, 맞아. 이쁨을 버려야 될 것 같아. 그래, 이 게임은 이쁨을 바랄 수가 없는 게임인데 내가 착각했어요. 그냥 이렇게 할게요. <laughs> 짱짱이님께서 컬러 변경 가능하다 말씀하셨어요. 변경 가능하다고 아까 누가 채팅 써주신 거 봤는데 어디서 변경한지 내가 정확히 몰랐어요. 표정을 볼까? 표정, 샘플 재생, 샘플 재생. <laughs> 아, 이거 뭐야? 너무 귀엽다. 뭐하지? 표정 이거 해야겠다. 너무 귀여운데? 봐봐요. 3번 얼굴. <laughs> 3번 얼굴 짱 귀여운데? 2번 얼굴은 너무 노멀하고요. 3번 해야겠다. 봐봐. 3번 짱 귀여워. 3번 얼굴 할게요. 모히칸? 머리카락? 모히칸? 모히칸 있었나? 모히칸 이거야? 아, 이거요? 이거 너무 심하잖아요. 노노노노. <laughs> 내가 지금 캐릭터 예쁘게 꾸미는 걸 반쯤 포기했대지만 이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이건 너무하잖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나 약간 긴 머리 하고 싶었는데 긴 머리가 이쁜 게 없다. 이 머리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 할게요. 화장? 화장도 됐어. 전사에게 화장은 사치다. <laughs> 볼터치는 이미 약간 발그레하게 돼 있는 것 같거든요.
NAUIONKK님 추천 너무 감사해요.
아, 케이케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쁘죠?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음성을 골라볼 차례예요. 아, 이거 너무 굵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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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하!
이건 좀 진짜 어렵다, 고르기. 뭔지 아니야? 아니, 목소리를 좀 다르게 하고서 왜 이렇게 다 똑같은 것 같은데?
뭔 차이야? 아니, 뭔 차이야? 목소리가요. 목소리가 20개나 있는데 66번 할게. 그나마 16번이 귀요미 목소리예요. 봐봐. 또 움직인 샘플은 또 뭐야? 아무튼 16번 목소리에서 16번 목소리 들려드릴게요. 16번이 그나마 좀 귀여운 목소리? <laughs> 거의 공룡 등짝 같은. <laughs> 초기 장비가 가디언 A로 가디언 알파? 알파가 설정이 돼 있는데 A야 알파야. 아무튼 이거는 강력한 몬스터와 맞서 싸울 수 있는 뛰어난 성능을 갖추고 있대요. 뭐 이걸로 해야지. 가디언으로 할게요. 딴 건 2편은 볼게요. 아니, ladder 하고 싶은데? 성능이고 뭐고 성능이고 나발이고 ladder 하고 싶은데? 성능이고 자시고 ladder 입히고 싶은데? 가디언은 너무 그렇다. 얼굴이 안 보여. 가디언 짱 좋아요? 어쩔 수 없이 가디언을 하긴 할 건데요. 아유, 어쩔 수 없네. 가디언을 일단 하긴 할게요. 별 수 없다. 뚜껑 인게임에서 벗길 수 있어요? 그래요? 틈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뭐 할 게 없는데? 가디언 골랐어요.
앙시일띠님 추천 너무 감사해요.
암실띠님 추천 감사합니다. 지금 캐릭터 만드는데 약간 한나절 걸리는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입만 바꿀게요. 입만 약간 위로 <laughs> 올렸어요. 더 건드리면 망할 것 같아갖고 더 이상 건드릴 수 없다. 여기서 더 건드릴 수 없다. 피부? 피부도 완전 뽀샷이 잘 되어 있고요. 머리카락 잘 돼 있고 목소리도 골랐고 수염도 뺐고 화장 필요 없어. 전사는 화장하지 않아요. <laughs> 표정 골랐고 속옷 고를 수 있어. 속옷 중에 아주 중요해요. 아, 뭐야 진짜. 정말. 속옷 고를게요. 속옷 핑크 부신이야 진짜. 아, 진짜 게임 진짜 쓰레기다. 이럴 건 코마를 만들지 마. <laughs> 이럴 건 코마를 만들지 마요. 이런 꿈도 희망도 안 줄 거면은. 아, 장민님 어서 오세요. <laughs> 아니, 게임이, 이거는, 몬헌은 진짜 전투에 올인한 게임이고, 그러니까 전투에 집중한 게임이고, 커마는요, 그냥 커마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커마고, 뭔가 진짜 예쁜, 뭔가 그럴싸한 결과물을 얻기 위한 커마는 절대 <laughs> 아닌 것 같아요. 장민님 안녕. 아, 장민님 반가요. 그래서 이렇게 골랐습니다. 이게 끝이에요. 음성도 골랐고, 초기 장비도 골랐고, 배경 전화에서 한번 볼까요? 예, 예, 티가 안 납니다. <laughs> 내가 얼굴을 남자한테 막 수염 이따만하게 해도 전혀 티가 나지 않았을 것 같아요. 나연 케이케이님 아침 10시에 병원에 가서 오후에 집에 도착했어요? 케이케이님 어디 아프셨어요? 왜?
왜 어디 아팠어요? 이름 입력할게요. 이름은 당연히 귀요미 수지지. 귀요미 수지. 망전?
국장민님 추천 너무 감사해요.
내가 망전하는 줄 알고 두근두근두근 했는데? 장미님한테 호두님 얘기해 주시는 거구나. 팔이 안 좋아서요? 팔이 왜? 팔 왜요? 자, 전사 이름은 귀요미. 고양이도 컴할 수 있네? 대박이다. 오른쪽 팔을 수술하셨었어요? 아, 장미님 벌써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니, 장미님. <laughs> 망전 아니네. 장미님 다음에 언젠가 영원히 안 할지도 모르지만 망전 방송할 때 봐요. 팔 어디 골절이 됐었어? 아니, 근데 골절돼서 다 나은 게 아니라 또 뭔가 상태가 조금 다시 안 좋아져갖고 병원을 갔다 오셨어요? 잠깐만, 나 고양이도 그냥 프리셋 해버릴게요. 나에게 커마는 사치다. 헉! 여우다. <laughs> 아, 이거 그거다. 드래곤볼 고양이 선생님. 이렇게 카린인가? 간지 고양이다. 아, 다치면 또 수술해야 돼서요? 근데 괜찮으세요? 갔는데 뭐래요? 괜찮대요? 뭐야, 고양이 너무 귀여워. 헐, 근데 또 쥐같이 생긴 고양이 저 싫고요. 나는 귀 이런 거, 나 이거 너무 좋아. 얘 너무 귀여워. 얘 뭐야? 졸기. 졸기. 헐, 얘 뭐야? 졸기. 다 귀여워. 어떡하지? 어떡하지? 고를 수가 없다. 어떡하지, 여러분? 병원에 갔는데 40명이나 나와 있어요. 앞에 40명이 대기하고 있어. 진료를 제대로 못 받고 오신 거예요? <gasps> 대기자 40명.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런가 보다. 여러분, 1, 2, 3, 4, 5, 6번 중에 뭐가 제일 이뻐요? 지금 뒷페이지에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없고요. 아, 다 귀엽다. 어떡하지? 잠깐만, 일단은 아니, 아니야. 일단은 까만 양이로 하고. 다 귀엽다. 미치겠다. 헉! 어떡하냐? 너무 이뻐요. <laughs> 큰일 났다. 너무 이뻐요. 아니야.
와, 이거 되게 키가 되게 불편하다. 루엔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루엔님 안녕. 오늘 1일차예요. 아니, 오늘 지금 시작했는데 지금 계속 코마만 하고 있어요. 이렇게 어? 완전 귀여워. 하얀색 털에 까만 코. 나 이거 할래요. 볼 것도 없다. 무늬 필요 없어. 그래, 고양이는 까만 코지. 수진이 앉아서 절망한 거 보고 싶다. 왜? 앉아서 절망을 하다니? 앉아? 앉아가 어딘데? 앉아? 이거요? 뭐야? 헐. 6번 눈 졸기. 우와, 너무 귀엽다. 눈은, 고양이는 노란색이죠.
수지 하트 르엔 트음님 추천 너무 감사해요.
루엔님, 태음님 추천 감사합니다. 헉, 세상에 뭐야, 이거? 이 세상 귀요미 아니다. 얘는 오드아이 안 되나? 그냥 흰색 눈 할게요. 흰색 눈동자. 네, 노란색 예쁘나? 아, 너무 귀엽다. 나 고를 수가 없어요. 너무 예뻐요. 일단 흰색 할게요. 봐봐요. 완전 귀엽죠? 파란색 눈으로 해야 되나? 아까 안 선생? 안 선생이 뭐예요? 안 선생이 앉아예요? 앉아에서 좌절을 한다고? 앉아가 뭐길래? 파란색 눈 해야 되나? 너무 귀엽다. 나 지금 숨을 못 쉬겠어. 너무 귀여워. 고양이 노란색 눈이죠, 여러분. 노란색 눈. 아, 기억이 안 난다. 동반자보? 뭔데? 고양이 오드아이로 만들었다고요? 어떻게? 아, 이게 바꿀 수 있구나. 그러면 한쪽 눈 파란색 해야겠다. 보라색이나. 채도 올리고, 명도 내리고, 아니, 명도 올리고. 완전 귀엽죠?
수지 하트 르엔님 별풍선 100개 감사해요.
어머, 루엔님 100개. 아니, 대령.
매.
메롱? <laughs> 아니, 메롱, 아니, 루엔님 메롱 한번 하자고 100개 후원이라뇨. <laughs> 루엔님 100개 감사합니다. 하트, 하트. 케이케이님, 이따가 봐요. 이따가 또 와요, 케이케이님. 와, 나는 고양이 눈, 얼굴만 꾸몄을 뿐인데. 와, 근데 진짜 이 세상 귀요미가 아니다.
보라색에 파란색 눈을 해야 되나? 초록색 눈? 너무 이쁘다. 나 어떡하지? 이게 사람보다 고양이가 더 장난 아니네. 어때요? 파란색에 보라색 눈 예뻐. 노란색 눈이 나은가? 아니야, 노란색이 나은 것 같아. 하지만 파란색도 버릴 수 없어. 이렇게 할게요. 어? 잘못 골랐다. 이렇게 할게요. 파란 눈, 보라 눈 이렇게 했어요. 파란색 눈, 보라색 눈. 와, 너무 이쁘다, 진짜. 진짜 이쁘다. 고양이가 장난 아니다. 아, 고양이 1번이지. 뭐 볼 것도 없죠. 꼬리도 고를 수 있어? 헉, 대박이다. 꼬리 뭐야? 꼬리가 뭐야? 이 세상 귀요미가 아니다. 아니, 꼬리가 뭐야? 땡, 너구리, 이건 너구리잖아, 근데. 와, 3번 꼬리 뭐야? 이건 강아지 꼬리. 1번 할 거, 1번 하긴 할 건데, 너무 귀엽다. 도마뱀부터 빠르게 솔풀. 아니, 고양이 속옷도 있어? 지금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넌 수지 고양이니까 핑크색 이쁘렴? 헉, 진짜 너무 예쁘다. 어떡해? 검은색 옷 입힐게요. 수지 고양이라 검은색 입히고 싶었는데 검은색이 왜 이쁘? 헉, 핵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안잡에서 절망하는 거 봐야 돼요. <laughs> 아니, 르에님. 진짜 너무 예쁘다. 세상에, 나 고양이 빨리 키워보고 싶다. 다들 나 절망을요? 고양이 목소리도 고를 수 있어요. 너무 이쁘다. 목소리도 귀여워. 이건 좀 앙칼진 고양인데? 어떻게 1번하고 3번 둘 다 귀여워. 여러분, 1번, 아니, 1번, 3번 목소리 뭐가 더 좋아요? 아니야, 나 3번 할래. 아니야, 나 이거 고양이 목소리 아주 중요해요. 이거 해야겠다. 너무 귀여워. 저기 장비 뭐야? <laughs> 레더 고양이?
골랐어요. 고양이 이름도 고를 수 있나요? 뭐야, 진짜 귀엽다. 숨 막힌다. 다 골랐어요. 완료. 동반자 이름을 고르래. 귀엽다, 뀨. 마영전 안 한다. 마영전 요즘 출석 체크 열심히 하고 있답니다. 이름 뭐하지? 이름 뭐하지? 냥코. 냥냥쿵. 냥냥쿵 할게요. 고양이 너무 귀여워. 오키, 꼬꼬싱.